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3월 28일 누가복음 16장 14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비웃자 그들에게 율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재물을 추구한 인생의 결과를 부자와 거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14절에서 18절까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는 바리새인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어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19절에서 22절까지 부자와 거지 비유 중에 죽기 전까지 그들의 삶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3절에서 26절까지는 괴로워하는 부자의 부탁과 아브라함의 대답이 나오지요. 마지막으로 27절에서 31절까지는 형제를 위한 부자의 간청과 그에 대한 아브라함의 부정적 대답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이 율법에 대해 잘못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돈을 좋아하여 재물을 추구한 인생의 결과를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먼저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 땅에서의 삶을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부자는 호화롭게 즐기고 나사로는 고통을 당했지요. 하지만 죽음 이후 살아서 좋은 것을 받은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고 살아서 고난을 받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부자는 나사로를 보내 고통받는 곳에 대해 증언하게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아브라함은 율법에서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 권해도 듣지 않는다고 하였다고 하셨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이 비웃었습니다. 왜냐하면 동의할 수 없다라는 거지요. 그들은 율법도 잘 지키고 돈도 많이 벌어서 잘 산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하나님 나라로 침입하지만 그러나 율법은 변함없고 율법 앞에 교만한 그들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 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비유 속의 부자처럼 될 것입니다.
부자는 왜 음부에서 고통을 받고 나사로는 어떻게 아브라함 품에 안겼을까요? 부자가 살았을 때에 나사로의 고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나사로가 계속 그렇게 살았다는 것은 부자가 나사로에 대해 관심이 없었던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이는 그 부자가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결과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을 당한다는 거지요. 그러면 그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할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부자의 생각은 죽은 자가 살아 돌아가서 권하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대답, 이는 곧 예수님의 대답인데 이런 부자의 생각은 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답이 없는가? 아니요. 하나님은 이미 답을 주셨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들어라 라는 것이지요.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성경에서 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율법에서 듣지 않고 예수의 말씀을 비웃고 있으니 그들의 미래는 결국 음부에서 고통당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절대로 행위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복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정한 몇 가지 종교 행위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복 달라고 요구할 수 없습니다. 행위에 근거하여 복을 요구하려면 먼저 율법을 완전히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 더하여서 상 받을 만한, 복 받을 만한 공을 더 세워야 하지요. 하지만 모든 사람은 이미 아버지의 재산을 많이 낭비한 탕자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아주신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제라도 충성해야 하지요. 그런데 어떤 작은 행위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복을 요구한다고요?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겠습니까? 지금도 여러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외치고 있습니다. 죽어서 천국을 경험하고 다시 살아나서 증언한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도 할 수 있는 말은 성경에 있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려보내시는 헛수고를 하지 않으십니다. 음부에서 고통 중에 외치는 부자의 음성은 성경을 통해 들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나보다 가난한 자를 돌보는 삶이 그 외침을 듣는 것입니다. 큐티 힌트, 돈을 좋아하여 주의 말씀을 비웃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3월 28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